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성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삼 일 일요일 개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어, 운세를 시작하기 앞서서 뭐 좀, 어, 죄송하다는 말씀 한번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진을, 오늘의 운세를 매일매일, 어, 거의 녹화 방송을 하-, 하지만 거의 매일, 어, 방송 직전에 제가 녹화를 하는 거예요. 그 대본도 없고 각본도 없기 때문에 어, 가끔 일진을 실수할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점, 어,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앞으로는 좀 더, 어, 신중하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어, 일진이 틀렸다 해서 점 자체가 틀렸다고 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이건 어차피, 어, 예측이고요. 어, 점이기 때문에, 에, 혹시라도, 어, 본인이 봤던, 어, 그런, 어, 운세가 모두 다 틀렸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아, 그래도, 어, 죄송스럽게 생각하고요. 다음부터는, 오늘, 오늘부터는, 어, 제가 좀 더 잘 세심하게 보고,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띠별 운세 바로 출발하죠. 어, 시월 십삼 일 쥐띠 올해 운세부터 살펴보죠. 쥐띠의 타로 운세 살핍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 다시 한번 가도록 하죠. 어, 시천기 들어갑니다. 천기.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천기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귀한 존재가 됐다 하는 뜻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그 무엇을 하든지 간에 내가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하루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전 재물운도 상승하고요. 소득과 결실도 풍성할 수 있습니다. 운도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이 좋으며, 어, 그 밖에 모든 부분에 있어서 좋은 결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 보겠고요. 어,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쥐띠분들 매사 뭘 하든지 간에 좋은 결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습니다. 활동하신 쥐띠분들 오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시월 십삼 일 소띠 올해 운세 살피죠. 소띠의 타로 운세 일천고 들어옵니다. 천고. 하늘에서 내린 고단함 뜻하는 게 천고예요. 외롭고 쓸쓸하고 고단하고 고독한 운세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이 어렵다는 것은 그만큼 뭘 하든지 간에 내가 좋지 못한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운세이기 때문에 이렇게 운이 좋지 않을 때는 매사를 철두철미하게 잘 관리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철저한 금전관리, 부부연애 애정 관리, 대인관계 관리, 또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매사를 끝까지 잘 내가 관리하고 어, 안전하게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뭐 소띠분들 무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 살폈던 일진 오늘 형살 들어옵니다. 또 거기다가 형살 들어오기 때문에 법을 어기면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한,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원행하시는 분들, 특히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들 법규 위반하지 않도록 좀 주의가 필요할 것 같고요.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쥐띠, 어, 소띠분들은 매사를 이끌어가면서 신중하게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대로 이끌어가시면서 매사를 안전하게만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삼일 호랑이띠 올해 운세 살핍니다. 호랑이띠 타로 운세 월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쓴 게 천권이에요. 그래서 내가 권력도 있고 부도 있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못할 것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고대당시 좋은 집에 관복을 입고 두 녀가 떡하니 앉아서 많은 사람이 축하를 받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어요. 운이 안정이 되는 형국이고요. 부부연 애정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 더욱더 좋으며 아, 또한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도 받는 형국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관복을 입고 있다는 것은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건데요. 일신의 성공과 출세라는 것은 어, 시험의 운이 강하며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고 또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까지 <coughs> 오늘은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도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 호랑이띠 분들은 금상첨화 운세가 충분히 될 수 있고요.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뭐가 들어온다? 문세 합이 같이 들어오죠. 학업이라든지 영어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날입니다. 활동하시는 호랑이띠 분들, 오늘 특히 시험 보시는 분들 공부 조금 못했다 걱정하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삼일 토끼띠 올해 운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복관 들어옵니다. 이 복관의 카드, 복이 들어온다는 것이 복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복이 들어올 때는 내가 잘 먹고 잘 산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림도 그런 그림을 그려놓은 거예요. 고당실 좋은 집에 그림도 걸어놓고 화분도 갖다 놓고 또 도자기도 갖다 놓고 막 그랬죠. 그러면서 간격이 다 모여 있어요. 운이 안정이 되며 부부연애 애정이 좋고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잘 이룰 수 있는 좋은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거기다가 일진이 오늘 요, 요술의 육합이 들어온 형국이라 어느 때보다 강력한 합이 들어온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토끼띠분들은 금상첨화의 운세 그 이상의 운세도 충분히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뭐가 들어온다? 문세 합이 같이 들어오죠. 학업이라든지 영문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아, 오늘 토끼띠분들 시험운도 강하게 들어오기 때문에 시험 보시는 분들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삼일 용띠 오래운세 살피죠. 용띠의 타로 운세 철랑 들어옵니다. 이 철랑의 카드, 무당이라도 불러다가 푸닥거리도 해야 된다는 게 철랑이에요. 그만큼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에 대해서도 관리, 대비가 필요하며 철저한 금전관리 필요합니다. 대인관계 관리 필요하고요. 부부열 애정인도 관리가 필요합니다. 모든 부분에서 오늘은 무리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매사를 안전하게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일진까지 오늘 살펴보는 일진까지도 오늘 충살 들어와요. 부딪히는 일도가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좀 피해야 되고 부딪혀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모두 어려움을 예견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대로 풀어가시고요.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매사를 안전하게 이끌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운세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사고의 위험이 꽤 높습니다. 용띠분들은 원행하실, 하시는 분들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고요. 아, 또한 용띠분들 중에 무속인이나 점술, 점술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오늘 손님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삼일 뱀띠 오래운세 살피죠. 뱀띠의 타로 운세 시천기 들어옵니다. 천기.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그래서 이렇게 귀한 존재가 됐기 때문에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등 따시고 배부르다라는 뜻으로 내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괜히 보게 되면 고장실 좋은 집이죠. 아주 그냥 겁나게 큰 집도 지어놨네요. 어, 거기다가 노젓가리가 세 개나 크게 들어있어요. 이 노젓가리 뭐 창고, 창고에 다 보관하지 못하고 어, 임, 그, 남아가지고 임시로 저장해 저장 창고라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저게 많으면 많을수록 더 큰 부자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돈의 여가 마당에 떡하니 나와 있죠. 운이 안정이 되며 부연의 애정이 좋습니다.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에 더욱더 좋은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사 모든 부분에 있어서 내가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다만 일진은 오늘 원진살 들어요. 사술의 원진이 들어오기 때문에 뱀띠 분들은 오늘 어, 대인관계를 좀 주의, 어, 대인관계를 좀 관리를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부, 부부연의 애정인 관리부터 또 사회적인 어, 지인, 지인이라든지 사회적인 활동하시는 하시는 데에 있어서 오늘은 사람과의 관계를 잘 관리하지 않으면 그로 인해서 내가 어려움을 겪, 겪을 수 있습니다. 어, 괜한 구설 시비를 듣고 억울한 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 원진이 들어와서 나쁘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타로가 좋은 성과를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은 더 잘 된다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이유는 원진의 주요 작용 때문에 그래요. 원진의 주요 작용이 구설 십이에요. 그래서 내가 지금 잘 됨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배가 아파서 나를 뒷담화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좀 매사 이끌어감에 있어서 내가 잘 된다고 너무 거시하지 마시고요. 좀 겸손한 모습으로 대인관계를 이끌어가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삼일 말띠 오늘의 운세 살피죠. 말띠의 타로 운세 시횡 들어옵니다. 이 시횡의 카드, 길복궁의 카드입니다. 잘 먹고 잘 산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 시횡이죠. 그렇기 때문에 금전은 왕하고 가족은 건강하니 등 따시고 배부르고 부러울 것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어, 고대양실 좋은 집에 두네와 마루에 떡하니 서서 아랫사람한테 이리 와라 저리 와라 뭐라고 뭐라 하는 것 같아요. 운이 안정이 됩니다. 부부연애 애정도 좋고요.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도 상승하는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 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도력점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을 살폈더니 일진 자체도 오늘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띠분들 반드시 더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이고요. 금상첨화 연세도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뭐가 들어온다? 문세 합이 같이 들어온다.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소송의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날입니다. 활동하시는 말띠분들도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셔서 더 좋은 결과 얻으시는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삼일 양띠 오늘의 운세 살피죠. 양띠의 타로 운세 화개살 들어옵니다. 이 화개 카드, 꽃이 활짝 피었다는 것이 화개예요. 그래서 꽃이 활짝 피었다는 것은 운이 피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운이 피어나기 때문에 모든 부분에 있어서 내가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어, 이 그것이 금전이든 연애 애정이든 또 대인관계든 사업적인 운이든 모든 내가 일, 이, 모든 일에 있어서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그림을 그리고 악기를 타고 춤을 추는 예술 쪽에 예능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연예인 활동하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좋은 날이고요. 오늘 이렇게 화개의 운세가 들어올 때는 부부연애 애정의 운의 관계가 더욱더 좋은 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이 피어나기는, 피어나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에 있어서 운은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하셔서 좋은 성과를 만들어 보시면 좋겠고요. 어, 일진을 살폈더니 일진이 미술에 파가 들어오네요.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은 좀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철저한 금전 관리 필요합니다. 지출관리, 분전화, 사기, 투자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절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일진과 타로가 지금 서로 상반된 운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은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이 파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삼일 원숭이띠 올해 운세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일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권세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뭘 하든지 간에 내가 힘이 있고 권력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은 못하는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고대양실 좋은 집에 관복을 입고 커튼도 큼지막한 걸 걸어놓고 아랫사람을 거느리고 있죠. 운이 안정이 됩니다. 금전 재물의 운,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고요. 어, 또한 아랫사람을 거느리고 있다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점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라 보겠고, 또 관복을 입었기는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의 운이 강하고요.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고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오늘 원숭이띠 분들 반드시 좋은 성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삼일 닭띠 올해 운세 살피죠. 닭띠의 타로 운세 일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그래서 이렇게 귀함에, 귀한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고장실 좋은 집에 삼 단 대감 모자를 쓰고 아랫사람을 거느리고 떡하니 앉아있죠. 운이 안정이 됩니다. 금전 재물의 운 좋고 소득과 결실은 어느 때보다 더 좋은 하루가 될 수 있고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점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으며 일진의 성공과 출세가 있기 때문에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 있는 형국이고 시험의 운도 강하게 들어옵니다. 어, 일진을 살폈던 일진이 유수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오늘 닭띠분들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얼마든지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활동하시는 닭띠분들 오늘 연세 놓치지 마시고 시험의 운도 잘 들어와 있습니다. 시험 보시는 분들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에 시월 십삼일 개띠 올해 운세 살피죠. 개띠의 타로 운세 팔 패 들어옵니다. 이 팔 패 카드 큰 실패를 뜻하는 게 팔 패예요. 여덟 번 실패했다는데 여덟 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많은 실패를 얘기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금일봉은 양쪽으로 막 쭉쭉 흘러내립니다. 양, 한, 한 군데 흘러내도 안, 안 좋은데 양쪽으로 흘러내기 때문에 정말 어려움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두뇌가 근심 걱정하고 있고 남편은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안 풀려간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같은 날은 철저한 금전 관리가 필요한 운세입니다. 지출이라든지 분식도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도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며 부연의 애정인 관리 필요하고요. 또한 술로 인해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주, 어, 유흥으로 인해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유흥은 좀 피하셔야 되겠고, 어, 또한 어, 오늘은 어, 대인관계도 철저하게 관리가 필요하고 다른 사람이 가만히 새로 넘어가서 어, 잘못된 선택을 하거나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지 아, 아, 어, 투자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개띠분들은 무엇보다도 자신의 금전을 꽉 움켜쥐고 풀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진 자체는 그래도 술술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어, 개띠분들 오늘 어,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월 십삼일 돼지띠 오늘의운세 살피죠. 돼지띠, 돼지띠, 타로 운세 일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아, <coughs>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내가 귀한 존재가 돼서 잘 먹고 잘 산다, 근심 걱정이 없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고당실 좋은 집에 병풍을 둘러치고 또 옆에도 그 화분, 화분, 화병도 갖다 놓고 삼 단 대가 모자를 쓰고 참 아랫사람을 거느리고 뭐라고 뭐라고 하는 것 같아요. 운이 안정이 되며 금전 재물이 좋습니다. 소득과 결실도 풍성할 수 있는 하루고요. 어, 또한 어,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이 잘 이루어지며 어, 또한 시험의 운도 강하게 들어온 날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나를 사람을 거느리고 있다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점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어, 일진 살폈더니 일진이 술해기 때문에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데이트분들 전체적으로 좋은 성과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데이트분들도 오늘의 운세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 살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시월 십삼일이고 일요일입니다. 음력 구월 십일일이고요. 일진은 경술일 개띠날 차창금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노랑과 검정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중앙과 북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앙이라는 것은 내가 있는 곳이 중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운세가 좋았던지 운세가 나빴던지 모든 분들한테 행운의 방향이 적용되는 날입니다. 자신의 위치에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운세를 떠나서 오늘 최선을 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실수하는 부분이 있더라도 너그럽게 이해 부탁, 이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할때는 말씀도 실수하지 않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은 어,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이번 연도에 마스터도 하면 십만을 한번 바라보고 싶은데 어, 잘 되지, 될 것 같, 될지 안 될지는 여러분들이 많이 해주시면 십만 찍는 거고요. 못, 안, 안 찍어주시면 <laughs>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감사, 어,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건강하시고요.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